미국 LA 산불이 일주일째 계속되는 가운데 현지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되고 있습니다. 이미 서울 면적의 4분의 1이 불타 사라졌지만 화재가 더 번질 우려에 놓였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산불 진화도 전혀 되지 않았지만 추가로 산불이 발생할 가능성도 작지 않다는 겁니다. 산불이 휩쓴 지역은 이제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잿빛으로 초토화됐습니다. 불길이 휩쓴 산맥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았지만 남은 불씨는 거센 바람을 타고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사투를 벌였던 소방대원들은 쉴 틈조차 없이 다시 전열을 가다듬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 기상청이 LA 카운티와 벤츄라 카운티에 화재 적색 경보를 발령하며 최대 시속 113km의 강풍이 몰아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는 지금보다 더 극심한 특별히 위험한 상황이란 뜻입니다. 현재 습도는 10에서 20%밖에 되지 않는 데다가 이미 바람이 점차 거세지고 있습니다. 불씨 하나라도 밟아 꺼뜨리며 저지선을 지키기 위해 안간힘을 쓰는 소방대원들의 발걸음이 더 절박해집니다. 진화 작업에 미국 전역뿐 아니라 멕시코, 캐나다 소방대와 산불 진화 항공기까지 동원됐습니다. 캘리포니아주 방위군도 1,800명 이상 투입됐으며 현지 경찰과 군까지 총력전에 나섰습니다. 이로도 모자라 죄수들까지 투입했습니다. 죄수들은 화재 저지선을 긋고 목재들을 치워 화재 확산을 느리게 하는 역할을 하며 호스로 물을 뿌리거나 직접 진화 작업을 하진 않습니다. 캘리포니아주 교정당국은 화재 진압 업무에 직접 투입되는 죄수의 경우 하루 일하면 복역 일수를 이틀 줄여준다고 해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그야말로 도시 전체가 무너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민들이 대피한 사이 거리는 무법지대로 변했습니다. 빈집과 가게들은 무차별적으로 털리고 있고 불길을 피해 도망친 사람들의 삶이 또다시 짓밟히고 있습니다. 금고가 뜯겨나가고 텅 빈 매장에서 경보음이 울리지만 불길과 연기에 가려 아무도 대응하지 못합니다. 약탈을 막기 위해 야간 통행 금지령이 내려졌지만 절도 행각은 오히려 더욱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경찰과 소방관 유니폼을 구해 입고 돌아다니는 사칭 범죄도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소방관들이 생명을 걸고 화염과 싸우는 동안 다른 한편에서는 범죄자들이 도시를 갉아먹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끔찍한 것은 불이 나지 않은 곳에서도 도둑질을 위해 일부러 불을 지르는 방화범들까지 등장했다는 점입니다. 삶의 터전을 잃고 대피한 사람들을 돕기는커녕 그 혼란을 틈타 불을 내고 약탈을 자행하는 모습은 그야말로 충격적입니다. 이러한 재앙과 혼란은 정치 싸움으로 번졌습니다. 트럼프는 무능한 정치인들 때문에 산불 피해가 커졌다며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특히 민주당 소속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를 지목하며 그가 화재 진압에 필요한 물 공급을 확보하지 못해 피해를 키웠다고 맹비난했습니다. 이에 뉴섬 주지사는 비극을 정치화하지 말라며 트럼프에게 직접 산불 현장에 와서 참상을 보라고 반격했습니다. 도시 전체가 불길에 휩싸였지만 질서는 무너지고 혼돈만이 남았습니다. 끝을 알 수 없는 아수라장 속에서 모든 것이 멈춰버렸고 사람들은 절망에 잠겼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아무도 예상치 못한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가장 먼저 현장의 모습을 드러낸 사람들은 다름 아닌 한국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대체 무엇을 했기에 미국 전역이 감탄하고 있는 걸까요? LA는 미국에서 한인들이 가장 많이 거주하는 곳입니다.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주택과 가게 등 한인들의 재산 피해는 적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더 큰 슬픔을 당한 산불 이재민을 돕기 위해 발벗고 나선 한인사회의 행보는 큰 울림을 주고 있는데요. 연기와 재해 미세먼지로 고통받는 이재민들에게 무엇보다 시급했던 것은 바로 마스크였습니다. LA 총영사관과 LA 한인회는 머뭇거릴 틈이 없었습니다. 긴급 연락망을 가동해 즉각 구호물품 모집작전에 돌입했습니다. 빨리빨리 정신으로 K95, KN95 마스크부터 두꺼운 담요, 방역장비, 즉석식품까지 빠짐없이 준비했습니다. 한인들은 그 물품들을 대피소에 직접 지원하며 몸과 마음을 녹이는 따뜻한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LA뿐 아니라 다른 지역 거주 한인들도 돕겠다고 달려왔습니다. 아예 휴가를 내고 대피소와 구호물품 창고에서 일을 하는 한인도 언론에 소개됐습니다. 따뜻한 음식을 만들어 와서 나눠주고 대피할 곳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 아예 자신의 집을 내준 한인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일이 이어졌습니다. 지난달 전 세계적으로 큰 화제를 일으킨 한국의 집회에서 특히 외신들의 큰 주목을 받은 한국인들의 선결제 문화를 기억하시나요? 당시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커피, 김밥, 김치찌개, 도시락 등을 판매하는 가게에 선결제를 해놨으니 배고프면 먹고 가라는 시민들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추운 날씨 집회에 참여한 시민들을 응원하기 위한 또 다른 시민들의 따뜻한 마음이 돋보이는 부분이었는데요. 직접 나가지 못한 사람들이 고생하는 사람들을 위해 인근 카페와 식당에 선결제를 대든 시민들의 모습은 전 세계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무슨 일만 일어났다 하면 약탈과 폭력으로 도심 일대를 초토화시키는 미국에서 이를 보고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겠죠. 한국인들의 특별한 행동은 실시간으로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수많은 방송 매체들이 이를 전했는데요. 지금 미국에서도 한국인을 따라 이 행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파리바게뜨 아메리카 본부는 LA와 인근 지역 30여 개 매장을 통해 소방관들에게 이틀간 샌드위치를 무상으로 제공합니다. 직접 나가서 도시락을 전달할 인력은 부족하지만 매장에 방문하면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게 했다는 점에서 한국의 선결제 지원을 그대로 닮아있죠.
I'm going to talk to you today about how the Korean bakery slash pastry called Paris Baguette is headquartered in South Korea, but they have some stores in the United States. I think they have about 188 stores total in the United States. They have a lot in California. The Paris Baguettes in California are donating bread to the LA firefighters and all the first responders that are fighting these LA County wildfires. So they're donating free bread to the LA firefighters and first responders, and this is a great move on Paris Baguette's part, so I got to give them a thumbs up for that. So, hope everybody's doing well. Take care, God bless, and bye-bye.
이외에도 한인들이 운영하는 많은 식당, 마트, 카페들이 소방관들을 돕기 위해 지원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유명한 칼국수 식당인 명동 교자를 비롯해 한인 스타 셰프 로이최도 피해 주민과 구조대원들이 이름만 대면 음식을 무료로 먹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런 한국인들의 행동은 한 줄기 희망처럼 퍼져나가 미국 전역을 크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한인들에게 감동을 받아 미국 업체들도 동참하고 있습니다. 헬스장은 산불 피해자들이 씻을 수 있도록 무료로 샤워 시설을 개방했고 쉑쉑 시즐러 등 대형 식당들도 피해 주민과 구조대원들에게 선결제 식사를 지원합니다. 미국인들은 한인들에게서 시작된 연대의 물결에 깊은 감동을 받아 감사를 전했습니다. 선결제를 통해 서로를 응원하는 한국인들의 따뜻한 모습은 전 세계로 퍼져나가며 선한 영향력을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1992년 LA 폭동 당시 가장 큰 피해를 입었음에도 한마음으로 단결해 위기를 극복했던 한인들이 이번에도 조건 없는 구호활동에 앞장서는 모습은 미국 사회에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언제나 강한 유대감과 헌신적인 공동체 정신으로 감동을 전해왔으며 그 모습은 늘 찬사를 받아왔습니다. 혼란과 분열 속에서 약탈이 빈번한 미국 사회에서 이처럼 자발적인 연대와 희생정신이 발휘되는 장면은 상상조차 어려운 일이었기에 더욱 큰 충격으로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해외 언론들은 위기 속에서 국민이 하나 되어 문제를 해결하는 한국인들의 모습을 집중 조명하며 그들의 단결력과 이타적인 행동에 아낌없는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또한 얼마 전 무려 16개국의 해외 언론을 통해 보도된 한국인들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외신들은 한국을 넘어 평범한 한국인들조차 전례 없는 행보를 보였다라며 극찬했고 해외 네티즌들은 열광하기 시작했는데요. 이 기사의 내용은 아주 특별합니다. 한국 의료 프로그램 지원자 모집이라는 헤드라인과 함께 특별한 대상자를 지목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고령의 나이가 되었을 한국전쟁 참전용사들을 위해 치료 및 수술을 지원합니다. 모셔오기 위한 숙박 및 항공 등 모든 게 지원되니 이 기사를 보면 연락주세요. 그렇습니다. 대상자는 바로 70여 년 전 한국을 구해준 6.25 전쟁의 참전용사들이었던 건데요. 당시 기사가 동시다발적으로 전 세계에 배포되며 자신이 한국전쟁 참전용사인 것조차 잊고 살았던 그들에겐 수십 년이 지나도 잊지 않고 찾는 한국인들의 모습이 너무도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 기사를 통해 기적적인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는데요. 돈이 없어 시력을 잃어가던 에티오피아의 참전용사들, 전쟁 중 다리를 잃어 이동하기 어려웠던 필리핀 참전용사, 집에서 쫓겨날 위기에 처해 있던 태국 참전용사 등 최소 수십 명의 인원들이 지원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을 지키기 위해 총을 들었던 손이 현재 절단되어 기본적인 숟가락을 쥐기도 힘든 처참한 상황 속에서 수십 년을 고통받아온 국내 참전용사에게 의수 지원을 결정하며 그에게 제2의 삶을 약속했고, 참전용사는 나라를 지키기 위해 잃었던 손을 다시 되찾아주기 위해 후세대들이 보답하고 나선 것에 눈물을 흘리며 감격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을 진행한 한국인들은 바로 한국기업 인프레시였습니다. 인프레시는 밤낮 없이 16개국 매체에 연락해 의료 지원 소식을 알릴 수 있도록 요청하였고, 이외에도 직접 찾아 나서기까지 하며 수많은 참전용사들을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현재 전쟁의 부상으로 손과 발을 잃은 참전용사들을 위해 국내를 넘어 해외까지 의수 의족 지원 소식을 알리는 상황이죠.
펜 대신 총을 들었던 참전용사들, 전쟁 중 수류탄에 맞아 팔을 잃었던 참전용사들, 인프레쉬는 그들의 피땀 위에 세워진 대한민국에서 우리가 역사를 잊어서는 안 된다라며 한국의 역사적 의미를 담아 특별한 제품까지 선보였습니다. 이 팔찌는 나라를 지키기 위해 자신의 목숨까지 도희생한 국가유공자들을 기리기 위해 태극기를 각인으로 담아내었으며 이제 우리 손으로 지켜내야 할 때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익금의 일부가 생활고를 겪는 6.25 참전 용사들에게 후원되며 인프레쉬의 이름이 아닌 구매한 분들의 성함으로 기부가 된다고 합니다. 조원서, 신동숙, 이영미, 정순재, 유형석 등 실제 여러 한국인들이 기업의 행보에 동참하였고 수많은 참전 용사에게 기적이 전달되며 참전국에서 예우를 잊지 않는 한국인들이란 극찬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저 역시 한국인으로서 이 의미 있는 행보에 동참하였으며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함께 도움을 주셨으면 합니다. 해당 팔찌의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지켜주신 6.25 참전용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노력하여 유익하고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